구독자분들의 부의 사다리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의 사다리입니다. 오늘은 11월 19일 금요일 장 마감 후에 SK케미칼에 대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사실 코스피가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시가가 2951에서 시작을 했지만 종가가 2971, 약 20포인트 오른 상태로 상당히 좀 괜찮은 모습을 보였는데요. 사실 그에 비해서 SK케미칼은 그렇게 크게 좋은 모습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사실 좋은 모습을 보이지 않는 이유는 딱 하나인데요. 지금 현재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SK케미칼은 수급에 의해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오늘도 연기금이 12,000주를 매도했습니다. 매수 수량은 변함이 없는데 매도를 14,000주나 하면서 역대 2주 사이에 최대의 매도량이 나오면서 <clears throat> 그러면서 오늘 가격 상승이 상당히 제한적이었습니다. 반면에 외국인은 매수 수량을 늘렸는데요. 사실은 지금 보게 되시면은 매수도 늘리고 매도도 일부 늘어나는 상황입니다. 일단은 그런 관점에서 금일의 어떤 시초가 대비 상승은 외국인의 순매수로 이뤄진 것이고, 사실은 상승하는 타점에서 더 상승하지 못하고 내려왔던 부분은 연기금의 매도가 아닌가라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 사실은 연기금의 매도 평균가는 14만 5,800원이고 보험이 더 높고, 사실은 여기서 보게 되시면은 연기금이 뭐 낮은 가격에서 매도한 거 아니냐라고 판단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은 14만 9천원에서 어차피 지금 SK케미칼은 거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위에서 내려오는 순간 순식간에 빠질 거고요. 그런 관점에서 SK케미칼은 현재 지금 거래량도 계속 13만 주대, 사실은 무상증자 하기 전에 막 6만 주, 7만 주였는데요. 뭐 그때로 감안하면 한 10만 주 정도 수준으로 보여집니다. 역대급 거래량이 없는 부분이고요. 사실은 거래량이 없는 게 좋은 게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거래량이 없다는 거는 시장에서 관심을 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지금 최고가 대비 많이 하락해 있는 상태인데 오늘 특이 동향이 5G였거든요. 지금 이 에이스테크라는 종목이 사실은 고점 대비 거의 70% 가까이 빠졌던 종목인데, 삼성전자의 이재용 회장이 미국에 가서 5G랑 백신 관련된 내용에 나오자마자 오늘 수급이 바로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렇게 들어와야 됩니다. 장대 양봉 나왔고 종가 고가 나왔고요. 거래량 갑자기 배 이상 가까이 터졌습니다. SK케미칼은 사실은 이런 모멘텀이 전혀 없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현재 SK케미칼 더 오랜 시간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게 되시면은 오늘 이평선 볼린저 밴드 중단을 맞고 내려왔는데 사실은 좀 그 시장의 상승에 따른 overshooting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3.4%는 사실은 상승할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니고요. 뭐 이유 없이 떨어졌는데 이유 없이 오르면 안 되냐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이렇게 많이 올라가면 바로 공매도의 먹잇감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공매도 다시 늘었습니다. 5%. 네, 공매도 먹잇감이 됩니다. 물론 공매도 평균가 엄청 높습니다. 14만 6,744원. 이 어떤 공매도라는 그런 부류들은 일정한 어떤 선들, 상방에 걸려있는 선들을 넘은 순간 공매도를 치기 시작할 겁니다. 여기서 버티면 사실은 이제 뭐 일부 상환을 하거나 아니면은 더 위에서 공매도를 칠 거지만 SK케미칼 같은 거 현재 지금 견고하지 못하기 때문에 공매도 치면 바로 떨어집니다. 그런 관점에서 오늘 공매도가 다시 늘었고, 그 다음에 뭐 주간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이번 주를 마감하는 주이기 때문에 주간으로 한번 보게 되면 일주일 동안 개인이 5만 주를 매수했고요. 외국인 15,000주, 그리고 기관이 6만 7천 주를 매도했습니다. 그 중에서 투신과 연기금이 6만 주 가까이를 매수했고 금융투자는 거의 보합 상태입니다. 그 말은 결국에 11월 15일 시초가가 15만 1,000원인데 금일 종가가 14만 5,500원입니다. 약 이 정도 빠지는 금액 관계에서 외국인은 매수를 했고 연기금은 죄다 던졌습니다. 네. 일단은 현재 지금 뭐 11월 트렌드는 뭐 사실은 미래가 없는 것처럼 보이는 게 맞는데요. 뭐 이런 것도 어느 순간 갑자기 turnaround 할 수 있는 것들이 주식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일단 대차거래는 지속적으로 상환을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 이 대차거래가 상환이 많이 된다고 해서 공매도가 공매도가 숏 커버링이 나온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지금 개별 종목 공매도 잔고인데요. SK케미칼이 이게 이제 공매도는 D 플러스 2일이다 보니까 2일 전거까지 나오는데 16일 26만 주거든요. 공매도가. 근데 공매도 지속적으로 상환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상환을 한다고 해서 공매도 잔고가 뭐 줄어드는 것은 아니고요. 대차거래를 체결을 해서 공매도를 칠 준비를 하던 주체들이 주가가 이제 더 빠질 게 없네, 더 먹을 게 없네라고 판단하면 그냥 상환하면 됩니다. 네, 그런 관점이기 때문에 사실은 대차거래 상환이 늘어나는 거는 앞으로 공매도를 칠 수 있는 주체들이 공매도를 치지 않겠다라고 그런 의사표시를 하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공매도 잔고 같은 경우에는 여기 그 KRX 들어가셔서 공매도 통계에 들어가셔서 개별 종목 공매도 잔고를 보시면서 공매도 잔고가 얼마나 남았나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거 1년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케미칼이 1.49%인데 역사상 최고치입니다. 뭐 물론 그전에는 공매도가 없었기 때문에 뭐 그럴 수도 있는데요. 사실은 10월 달에 보시면 1.76%, 이때는 이제 무상증자를 하기 전이기, 물량이 나오기 전이기 때문에 1.76%입니다. 그러니까 잔고가 훅훅 줄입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늘고요. 2%까지 늘었습니다. 11월 초에는 그 잔고들이 계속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고, 뭐 아직까지 이 당시에 18만 주로 훅 줄었다가 다시 늘어나고 있는 부분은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SK케미칼이 하방에 대한 가능성은 훨씬 적다. 상승할 여력은 늘어나고 있고 상승의 폭은 더 커지고 있고 하방의 폭은 점점 줄어들고 있다라고 보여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오늘은 JP모건이 지금 지속적으로 매수를 해주면서 오늘 상승을 조금 견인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JP모건 같은 경우에 일별로 보게 되시면 지속적으로 사실은 과거에 떨어질 때 JP모건의 끊임없는 매도로 인해서 하락했다라고 생각을 해왔는데, 지금 보게 되시면은 최근 어떤 하락 방어에 대한 방어를 JP모건이 해주고 있다. 다만 이런 외국계 증권사의 그런 그 매수가 지속될 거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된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일단 주봉으로 한 번 더 마무리를 하면서 보게 되면 일단은 그 볼린저 밴드 121선, 그러니까 주봉 121선, 이거를 이탈을 하면은 이제 앞으로는 사실은 뭐 그 주 단위로 사실 turnaround 하기 어려운 종목이다라고 보여지는데, 어쨌든 주봉 121선을 닿지 않고 사실 반등을 했던 부분들이 있고요. 일단은 이 차트를 길게 보시면 급락했구나 라고 보여집니다. 1차 상승했고 조정 후에 2차 상승, 또 조정하고 3차 상승, 이때가 이제 아스트라제네카, 그 다음에 SK바이오사이언스고요. 끊임없이 하락했고요. 그 다음에 사실은 이거는 이제 같은 하락으로 보면 상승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하락을 했는데 이제 기울기가 훨씬 더 가파르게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은 가파른 기울기는 가파른 상승을 당연히 예견합니다. 왜냐하면 이때 많이 올랐거든요. 그래서 급락했죠. 사실 급락했던 이유는 아스트라제네카의 임상 중단으로 급락을 했고, 그 다음에 MSCI 지수 편입 이슈로 상승을 했고, 그리고 나서는 SK바이오사이언스 관련된 내용들이 이제 하다 보니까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이 2월부터는 연기금이 끊임없이 매도를 하면서 가격을 낮춰왔습니다.
주봉 관점으로도 사실은 SK케미칼은 현재 지금 크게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지금 보게 되시면은 뉴스에 나오는 뉴스들이 없고요. 아직까지는 어떤 기대감, 어떤 사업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승을 해야 되는데 SK케미칼이 지금 하고 있는 친환경 플라스틱은 결국에 지금 화장품 용기 쪽에 집중이 되어 있는데, 사실은 현재 지금 우리나라가 중국과의 관계가 좋지 않기 때문에 화장품 관련된 종목들도 지금 보게 되시면은 크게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네, 그런 관점에서 지금 현재 화장품 용기를 만들고 있는 SK케미칼이 어떤 모멘텀이 좋아질 가능성은 없고, 오롯이 기댈 수 있는 부분들은 SK바이오사이언스인데, 사실은 바이오사이언스가 가격이 급등을 해야만 사실은 바사 덕을 볼 수밖에 없는데, 오늘 물론 3% 상승은 했지만 어제랑 거의 뭐 비슷한 가격이었거든요. 지금 사실 횡보한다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노바백스가 언제 승인이 나서 매출이 나오나. 왜냐하면 필리핀이랑 인도네시아 쪽 그 승인은 안동 공장에서 만들고 있는 그 물량이 나오는 게 아니고 인도 쪽에서 만들고 있는 물량들이 공급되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SK바이오사이언스에게는 직접적인 호재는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네, 그런 관점에서 SK케미칼을 바라봐 주셔야 될 것 같고요. 물론 지금 계속 최근 신저가를 찍고 그리고 주가가 지지부진하면서 정말 화도 많이 나실 텐데, 일단은 SK케미칼이 그렇다고 해서 뭐 많이 무너질 회사는 아니고요. 네. 그리고 현재 지금 주가가 좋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의 어떤 성장 가능성이 더 많은 회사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고려하시고 투자를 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한 가지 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현재 지금 타이밍은 저는 추가 매수 타이밍은 아니라고 봅니다. 추가 매수를 하시려면은 거래량이 한번 나온 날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면은 거래량 나오고 상승을 해도 이 가격 이상 오를 수가 없거든요. 15만 5천원? 네, 만약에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 이날 말고요. 거래량이 사실은 이렇게 터질 날이 별로 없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때가 SK바이오사이언스 3상 중간결과 발표였나요? 그때쯤이었던 것 같은데, 이 정도의 상승, 이 정도의 거래량이 나오지 않는 한 사실은 거짓 거래량 플러스 거짓 상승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보게 되시면은 이런 상승이 오고 다음날 더 많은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장대 음봉으로 하락을 하게 되는데요. 거래량을 보고 최근 한 6개월 정도 사이에서 거래량이 더 터지면서 상승을 하는데 이런 꼬리 없이 상승을 한다 그러면은 그날 종가에 매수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지금 주식에서 이 꼬리들은 사실은 어떤 저항과 어떤 지지 두 가지로 해석이 되는데요. 밑꼬리가 길면 바닥에서 줍는 세력들이 있다. 윗꼬리가 길면 위에서 던지는 세력들이 있다. 네, 매도하는 세력이 더 많은 거죠. 바닥에 밑꼬리가 길면 매수하는 세력이 더 많은 거고요. 네, 그런 관점에서 현재 지금 오늘도 사실은 꼬리가 길거든요. 위아래로 긴데 물론 퍼센트는 많지 않지만 꼬리 자체는 위아래로 깁니다. 이런 위아래로 꼬리가 길다는 것은 지금 상황에선 연기금은 계속 던지고 있고 그거를 받으려고 하는 외국인이 있고 그리고 그 사이에서 공매도가 그 눈치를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잘 고려하셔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네, 이번 한 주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